비디오 가게의 평범한 하루 티지에스 이천이십이 첫 참가 특별 영상이라고 해요. 우리 도쿄 게임쇼를 말하는 거겠죠?
もう一つの仕事は振り出しに戻ってしまったし、
뭐야, 목소리 무슨 일?
収入もかなり減るだろう。
お、あ、
귀여워! 뭐야? 엄청 귀여워. 그래픽 너무 괜찮다.
次は私の番だよね。
あれは二人で選んだんだ。
아, 귀여워!
あれ、
すみません、フォロー調査協会ですが。
間に合ってるよ。
間に合ってます。
お兄ちゃん、いいよね。
<laughs> 뒤에 저 사람.
ああ、そうやってお店のお金を自分の趣味に。
さて、何のことやら。
아니, 애니메이션 왜 이렇게 대단해?
ん？
아니, 진짜 애니메이션 보는 것 같아.
私は代わりにビデ
그리고 지금 보여주는 거는 인게임. 아, 근데 그래픽 진짜 잘 뽑았고 방금 같은 느낌이 실제 인게임 컷신 같은 느낌이랬는데 너무 괜찮다. 아니, 이거 카, 카메라 연출이 붕괴 때보다 훨씬 발전했어. 음. 와, 음악 미쳤어?
ボス、クライアントが来た。
話は聞いてるぞ。
가슴이 웅장해지는데?
お前の家族がここに閉じ込められたんだな。
와, 타격감 미쳤다. 보통 타격감은 본인이 플레이를 해야지 더 느끼거든?
かか ってきな。
보는 것만으로도 타격감이 느껴져.
バカにしてんのか？
바카니 센노까? 한국어 더빙도 해주면 좋겠다.
土に帰れ。おとなしく消え
ああ、大丈夫だ。
맞아. 그러니까 감성으로 봤, 보, 감성으로 봐도 퀄리티로 봐도 진짜 플스게임 같은 느낌이야.
な。ん？あそこに誰かいるのか？
オ。どう？よく撮れてるでしょ
これ、今回の資格記録じゃないか。
う。ダメ？実はベース、ドキュメンタリー風、ブレブレのカメラは、フェアリーがいい感じに、ね。涙あり、スリルありの超大作。そうだ、これ店に並べようよ。
와, 음악에다가 모션에 와, 나 진짜 죽어.
そしたら。
와, 나 죽어, 진짜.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ああ、いいよね。
미쳤다. 진짜 놀랍다. 정말로 나오면은 꼭 하고 싶은 게임. <laughs> 정말 절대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켜야 할 세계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 어떡해. 그러면은 스타레일까지 안 가볼 수 없죠.
우주, 에이언즈, 은하열차.
클래식.
에스에프 영화 주인공이라도 된 건가?
다른 선택권도 있어. 원한다면 우리랑 같이 가도 돼. 우린 여러 세계에 정차했었고 앞으로도 지금처럼 계속 나아갈 거야.
한국 더빙 사랑해요.
지금 우리가 있는 이곳의 시선으로 멀리 저 행성을 바라보면 자신이 전지전능하다는 착각을 하게 되지.
미쳤다.
네가 정말 그 땅 위에 설 때쯤에야 자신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깨닫게 될 거야.
열차는 여러 세계를 지나왔어.
어?
우린 그저 나그네고 이야기의 산증인이었지.
아, 이 목소리는
선조께서는 두 손으로 이 도시를 건설해 눈보라 가운데서 문명을 이어나가셨어요. 이 세계는 붕괴될 운명이지만 결말로 향하는 길도 인간의 손으로 마련해야 하죠.
수를 놓는 것 같이 우린 한 번에 금실 하나밖에 엮을 수 없지만 결국엔 아름다운 그림이 될 거란다.
<laughs> 겐지가 함께한다.
다음 지역, 준비된 미래를 위해 길을 닦아놔야지.
그러네. 왜 곡을 캐논을 썼냐?
오랜만이야, 은하열차 여러분. 나는 너희가 목적지를 변경해줬으면 해.
와, 근데 짧고 굵은 게 캐릭터가 굉장히 많이 나왔다.
음, 음, 드디어 왔네.
어, 아직 안 끝났어. 뭐야? 오! 오! 뭐야?
보잘것없지만 네 일거수일투족 일찍이 법안의 점괘에 있었어.
뭐야, 뭐야, 뭐야?
태복사 부현.
개멋있어. 개멋있어! 마지막에 진짜 대박이네. <gasps> 와, 씨. 정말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지만 너무 기대된다. <laughs> 근데 스타레일은 턴제라면서 턴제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꽤 많던데 저는 좋아하거든요.
우린 여러 세계에 정차했었고 앞으로도 지금처럼 계속 나아갈 거야.
굉장히 기대가 되고 특히 스타레일은 이미 한국 더빙도 공개가 꽤 많이 돼 있어요.
지금 우리가 있는 이곳의 시선으로 멀리 저 행성을 바라보면 자신이 전지전능하다는 착각을 하게 되지.
피비도 많이 나왔고 그렇기 때문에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한국, 한국 더빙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진짜 너무 감사할 따름이죠.
네가 정말 그 땅 위에 설 때쯤에야 자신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깨.
좀 특이했던 게 지지지랑 스타레일이 비슷한 시기에 나올 것 같아요. 개발이 동시에 되고 있으니까 뭐 그냥 내 피셜입니다.
다음 지역, 준비된 미래를 위해 길을 닦아놔야지.
그런데 오히려 붕괴는 지금까지 붕괴 스타일의 전투 방식이 있었으니까 붕괴 이름을 달고 나온 스타레일에 붕괴 같은 전투 방식을 주고 지지지의 턴제를 주는 게 낫지 않았을까라고 그냥 심플하게는 생각할 수 있긴 한데 게임 자체를 안 해봐서 그렇게 말할 수가 없는 게 뭐 게임의 스타일에 그 전투 시스템이 맞았기 때문에 그렇게 전투 시스템을 했겠죠.
오랜만이야, 은하열차 여러분. 나는 너희가 목적지를 변경해줬.
아, 어쨌든 빨리 출시해라 제발! 기다려진다. <laughs> 아, 그냥 됐으니까 빨리 나와.